코로나19로 2년 연속 미뤄진 계룡 세계 군문화 엑스포가 오는 10월 평화와 화합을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과 함께 치러집니다. 엑스포 조직위는 기자회견을 열고 성공적인 행사 개최로 평화 수호자로의 군의 가치를 공유하고 세계인에게 평화와 화합의 메시지를 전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계룡세계군문화엑스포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밑그림도 공개했습니다. K-밀리터리 평화의 하모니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엑스포는 오는 10월 7일부터 23일까지 17일 동안 계룡대 활주로 일대에서 펼쳐지는데요. 군악의장 콘서트와 블랙이글스 축하 비행, 뮤지컬 갈라쇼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관광객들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또 군무기 탑승 체험과 가상 사격 훈련 등 다양한 체험 활동과 계룡대 영내 투어를 비롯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되는데요. 코로나19로 개최가 미뤄진 지난 2년 동안 인근 광역도로 개설 등 각종 SOC 연계 사업도 마쳤습니다. 특히 세계인들이 안심하고 찾을 수 있도록 코로나19 방역과 사고 예방에도 주력한다는 방침인데요. 196억 원 이상이 투입돼 4년 동안 만반의 준비를 마친 세계 군문화 엑스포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길 바라는 지역민들의 염원이 커지고 있습니다.